안녕하세요. 미국 한인들의 편안한 발, 튼튼한 몸을 만드는 신발 JGP USA 대표 김병식입니다. 여름이 되면 편한 신발을 찾아서 신게 되고 해변이나 휴가지나 집 주위에서도 간편한 슈즈를 착용하죠. 대표적인 것이 바로 샌들과 슬리퍼와 플립플롭이라는 쪼리 신발입니다. 여러분 혹시 샌들과 슬리퍼 그리고 쪼리의 차이점과 장단점에 대해서 아시나요? 신발의 장단점만 알아도 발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먼저 플립플롭이라는 쪼리입니다. 특히 대부분 남성들이 간편하면서 시원함 때문에 쪼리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그러나 문제는 쪼리 신발은 두 발가락이 신발 전체를 끌고 다니므로 오랫동안 걸어 다닐 경우 통증이 생깁니다. 또한 쪼리 신발은 인체의 무게가 신발에 고스란히 전해져 두 발가락 자체에 받는 무게가 엄청나 발에 무리를 줍니다. 두 번째는 슬리퍼와 샌들인데요. 슬리퍼와 샌들의 차이점은 발목 밴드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나눕니다. 슬리퍼와 샌들 또한 쪼리 신발처럼 굽이 너무 낮아 발바닥이 충격을 거의 흡수하지 못해 발에 압박을 받아 많은 부담감을 줍니다. 얼바인 마켓에서 캐셔로 일하시는 여성 고객분은 슬리퍼를 신고 일을 하시는데요. 굽은 낮은 슬리퍼가 발바닥이 충격을 거의 흡수하지 못해 발이 퉁퉁 부었습니다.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사한 결과 족저근막염 판정을 받으시고 JGP 지점에 방문하셨습니다. 고객이 JGP 슬리퍼를 신고 2층과 3층을 한 바퀴 돌아보신 후 고객분이 슬리퍼를 구입하셨는데요. 2주 후에 족저근막염이 너무 많이 개선되셔서 운동화와 구두도 재구입하셨습니다. 슬리퍼나 샌들 그리고 쪼리는 편안함은 좋지만 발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꼭 몸에 맞는 신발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인 여러분의 발 건강을 위해 JGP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한인들의 편안한 발, 튼튼한 몸을 만드는 신발 JGP USA 대표 김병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JGP 슬리퍼를 신고만 있어도 몸에 도움이 많이 되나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JGP 슬리퍼도 일반 신발과 똑같이 균형과 아치를 맞춰 놓았기 때문에 결정적으로 내 발이 바른 방향으로 올 수 있도록 교정되어지는 도움이 됩니다.